안녕하세요. 날로먹는디스입니다. 매일 라이브 방송으로만 찾아뵙다가 오늘 처음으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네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음식은 정성담은 푸드에서 나오는 밀키트 족발이에요. 이거 족발은 가게에 장사하시는 사장님들은 가게 메뉴로 넣어도 되고요. 그리고 가족 모임이나 캠핑 이럴 때 편안하게 조리해서 드실 수 있어요. 저번 라이브 방송 때 제가 이 정성담은 푸드 족발을 제가 먹었었는데 그때 너무 맛있게 먹어서 지금 오늘 다시 영상으로 한번 다시 찍고 있는 거예요. 이게 밀키트라 그래서 밀키트 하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데 이 족발을 처음 딱 먹었을 때 왜 냄새가 안 나지? 왜 잡내가 없지? 왜 냉동 족발이 방금 삶은 족발처럼 맛이 있지? 정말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거든요. 이미 이 족발은 유명하신 유튜브가 이미 드셔서 이 회사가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. 근데 우연찮게 저한테까지 이렇게 협찬 기회가 와서 제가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족발을 잘라 볼 건데요. 제가 라이브 방송마다 첫 영상이다 보니까 편집이나 좀 이런 부분이 다소 미흡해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이제 족발을 썰어 볼 건데요. 족발은 이렇게 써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우선 잘 드는 칼 가지고 살을 발라내세요. 살이 나오죠? 자, 이제 반대편도 살을 발라내고 양 옆에 살도 여기 살을 많이 붙여놓은 이유는 제가 이따가 뼈로 뜯어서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먹기 좋게 썰어주시면 돼요. 이거는 특별하게 큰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.
자, 이제 이렇게 썰어서 이제 먹기만 하면 돼요. 자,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저는 제가 쌈장을 안 먹어요. 항상 집된장밖에 안 먹다 보니까 집된장에다 하나 싸서 먹어볼게요. 젓가락이 왜 부러졌지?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쌈장을 원래 안 먹어요. 저는 집된장밖에 안 먹어서 집된장에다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. 살코기 먼저. 청양고추는 많이. 역시 맛있어요. 잡내가 하나도 안 나. 이번엔 새우젓에도 한번 찍어 먹어보고.
이제 뼈 한번 뜯어볼게요. 여기 살이 많이 붙어가지고 고름 또 파먹어야 돼. 또. 그럼 뼈에 붙은 살이 너무 아까워서 다 긁어 먹어요, 원래.
인터넷 주소창에 정성담은 푸드 검색해 보시면 족발, 보쌈 되게 많아요. 종류가 미니죽부터 한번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자, 라방에서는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 말을 안 하고 먹는 거에 집중하니까 되게 어색하네요. 저희 라이브 방송도 한 번씩 오세요. 라이브 방송 되게 재밌어요. 제가 쉬지 않고 말을 해요. 가끔씩은 술이 깔라가 돼가지고 막 노래도 한 곡씩 하고 약간의 똘끼 방송이에요, 저희 방송은.
짠! 이거 되게 어색하다. 라이브 방송 때는 짠 하면은 막 채팅이 막 짜닥 올라오는데 이거 혼자 짠하고 혼자 먹으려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또. 저는 여기 족발이 욕심을 안 내서 좋아요. 되게 기본에 충실한 것 같은 느낌? 일체 막 약재 이런 거를 별로 쓰질 않았어요. 되게 그냥 평범한 맛을 내고 있어요. 족발은 그냥 평범하고 냄새만 안 나면 맛있어요. 근데 괜히 어설프게 뭐 다른 데서 보면은 약재를 막 이상하게 쓰고 카라멜 소스 많이 넣고 막 이래가지고 막 쓴맛 나고 껍질은 딱딱하고. 근데 여기 족발은 그런 욕심을 내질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부터 이제 술이 좀 취해가지고 이제 약간 혀도 좀 꼬이고 그래요. 그냥 여기 좀 마늘 족, 원래 마늘 소스가 있었는데 제가 그거를 못 갖고 왔어요. 지금 저번에 다 먹어버려가지고. 근데 그 마늘 소스가 되게 매력이 있어요. 이게 그 족발에다가 마늘 소스를 이렇게 싹 뿌리고 정말 맛있었거든요. 아, 맞다. 여기 보쌈도 맛있대요. 지금 보쌈은 제가 아는 사장님이 팔고 있는데 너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가 냄새가 난다고. 제가 너무 늦게 먹었나 보다. 빨리 먹었으면 올해 김장철 때 여기 완판됐을 건데. 어우, 얘네 크다. 이거 어떻게 삼켜 이거. 내가 너무 이상하게 잘라놨네.
그리고 때리면은 한 번씩 계속 나와요, 얘는. 이게 이제 큰 것만 남아가지고. 오늘은 라이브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디스 노래방은 없네요. 이제 음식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, 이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제가 술이 지금 슬슬 이제 취해가지고, 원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부터가 재밌는데, 근데 이제 이거 영상은 넘어가면 선을 넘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